자, 7세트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보시는 지형 소프트클랜 대장카드죠. 나빌레라 선수이고요. 현재 1kill 네오클랜의 소울키 선수 테란입니다. 자, 양 선수 다 뭐 그랜드 마스터 선수로 알고 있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실력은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상당히 잘하는 선수로 알고 계시겠죠. 자, 앞마당 가져가네요, 나빌레라 선수는. 그리고 소울키 선수는 정제소 하나 더 올라갑니다. 이러면 군수공장 바로 올라갈 확률이 꽤 높죠. 쪼이기가 들어갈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지금 바로 멀티는 안 가져가죠. 군수공장, 반응로, 그리고 군수공장. 자, 우주공항, 자, 우주관문이죠. 확인했고요. 근데 자, 우주관문만 딱 확인을 했네요. <laughs> 다른 건 안 보고 이거만 보고 돌아가네. 아, 예언자 오겠거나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 자, 원원은 지뢰, 그리고 우주공. 이제 이게 우주공항이죠. 지뢰를 뭐 여기에 숨겨서 지금 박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언자를 무조건 예상을 할 거거든요. 자, 앞마당 없는 건 사도로 확인을 했고요. 자, 들어가네요. 자, 그렇죠. 예언자.
자, 지뢰 위치가 여기. 아, 그냥 그대로 일꾼 있는 데다가 박아버리네요. 아무래도 정제소 여기 이런 위치나 이거 안테나 뒤에 이렇게 지뢰를 박는 경우가 꽤 많다 보니까 그냥 지뢰를 박아버리니 이거는 나빌레라 선수가 그냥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보고. 아, 그래도 바로 지금 입구 쪽으로, 일꾼 있는 쪽으로 가지 않고요. 자, 지뢰 있는 거 보이겠죠, 아무래도. 자, 5kill, 6kill, 7kill, 지금 해병까지 합쳐서 7kill. 이거 알고도 당했습니다, 지금 소울키 선수는. 그리고 지뢰 2기 드랍. 관측선 있나요? 관측선 없네요, 토스. 자, 아, 드랍이 여기 찍혔네요. 자, 한 기 더. 자, 3kill 총. 이러면 토스가 좀 더 이득이죠. 일꾼 수도 16기 차이. 멀티 없거든요, 지금 테란은. 앞마당까지 잘 돌아가는 토스. 자, 이거 없습니다. 이거 잡혔네요, 방금. 이거 게임이 지금 토스가 많이 유리해진 것 같은데요, 벌써. 난 테란은 한번 찌르기를 할 것 같은데 불멸자 나오고 있고요, 한 기 더. 그리고 공허 포격기까지. <coughs> 자, 이거 확인했죠? 아마 봤을 겁니다, 지금. 대신에 해병 상당히 많습니다. 자극제가 됐나요? 아, 자극제가 안 됐고 전투방패가 됐네요. 지금 탱크 태운 그 의료선 돌아오네요. 그냥 해방선만. 아, 탱크 한 기 더 태워서 탱크 두 기면 그래도, 자, 정지장 수호물은 못 깔겠고요. 자, 모선핵 이제 나왔거든요. 또. 자, 아, 개시.
자, 이 쪼이기 나름 그래도 강력합니다. 이거 깨지면 인구수 막히거든요, 토스도. 자, 함부로 못 덤비죠, 이러면. 자, 사도. 자, 취소. 공허 포격기가 일단 한 기 더 찍혔고요. 자, 그대로 들어가나요? 자, 공허 포격기, 그리고 해방선 점사해야죠. 아, 그대로 밀리나요, 지금 토스가? GG.